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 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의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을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감사합니다. 공중에서 주의 얼굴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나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아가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부의 믿음으로 늘 깨어 기도하며 근본 한 주간도 그렇게 깨어있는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와 전도에 전혀 힘쓰는 한 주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저희들의 귀한 삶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하는 하나님 월요일 아침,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여 깨어있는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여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주 이름 앞에 함께 모여 하고 경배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신부와 같이 하나님 깨어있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하나님 늘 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 하나님 주님께서 오실 때 마라나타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아버지, 내가 살아있는 이 아버지 곳에서 아버지 작은 천국을 날마다 누리며 천국의 기쁨과 영원한 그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귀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르짖는 기도를 통하여 우리 모든 삶의 문제와 아픔들을 다 치료받고 고침받고 해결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예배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루실 주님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특별 기도회 또 새로운 한 주를 또 하나님 은혜 안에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 기도하며 전도하는 일에 저희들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셔서 순종의 과정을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그 삶을 올려드리며 또 전도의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할 바를 미처 알지 못하는 저희들에게 오늘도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셔서 오늘도 믿음의 기도와 간구를 통해 삶의 모든 막혀있는 것들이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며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충만히 받아 누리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김성호 목사, 김민영 사모, 손진호 장로님, 김계용 권사님, 하시몽 권사님, 김문정 집사님, 랑용훈 권사님, 김명자 권사님, 신정자 권사님, 안양자 사모님, 박팔수 권사님, 최정선 권사님, 노영희 권사님, 박술래 권사님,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마음의 소원과 또 기도의 제목을 담아서 주님 앞에 봉헌하오니 하나님 기뻐 받아 주옵시며 기도마다 응답받게 하여 주옵시고 간증과 감사가 넘쳐나는 귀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민수기 26장 우리 1절부터 2절까지 말씀 먼저 보시겠습니다. 26장 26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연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아멘. 우리 63절부터 65절까지 말씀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63절부터 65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한 주간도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합니다. 우리 승리합시다. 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후대들에게 본이 되고 또 그래서 신앙의 유산을 우리 아름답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출애굽 1세대들이 저물고 이제 새로운 세대들이 세워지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미 38년 전에 인구조사를 하도록 이미 지시한 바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 인구조사를 한번 한 적이 있고요. 자, 오늘 광야 생활의 이제 끝자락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은 인구조사를 명하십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26장을 읽었는데요. 26장 1절에 보면 어떤 한 사건을 먼저 특정한 후에 그리고 나서 인구조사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요. 자, 1절에 여러분 1절에 어떻게 시작합니까? 연병 후에 이렇게 시작하죠. 자, 25장에 보면은 백성들이 그들의 죄로 인해서 전염병이 지나간 일이 나옵니다. 자, 그 일과 오늘 26장으로 와서 인구조사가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어요.
자, 하나님은 이 인구조사표에 특별히 세 가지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자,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해 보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모세를 반역한 사건이 먼저 나옵니다. 자, 그들은 영적 지도자인 모세를 반역하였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반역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또 61절에 보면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 앞에 제단에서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게 된 일을 기록하고 있고, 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64절부터 65절까지 말씀해 보면 가나안 정탐꾼 중에 10명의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죠. 여러분, 근데 그때 그 부정적인 보고를 할 때 거기에 백성들이 같이 동조하고 같이 불평불만하다가 결국 결론은 뭐냐? 한 명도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광야에서 죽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말씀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도 잘못이고 그 자도 벌을 받지만 그 말을 듣고 같이 휩싸이는 자도 같이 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여러분 같이 죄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 부정적인 말, 불신앙적인 말로 옆에서 부추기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내가 거기에 휩싸이지 않아야, 여러분, 내가 거기에 동조하지 않아야 내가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세대들을 인구계수를 명하면서 이 세 가지, 광야에서 실패했던 이 세 가지 1세대들의 실패를 오늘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구조사하면서 왜 굳이 실패한 이야기들을 왜 하나님은 기록하게 하셨을까요? 자, 1세대들의 광야에서의 실패를 너희 2세대들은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1세대들의 실패를 기록하면서 실패를 반복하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는 말씀인 거예요. 자, 결국 1세대들은 그들의 불평과 원망의 죄로 인해서 다 광야에서 죽게 되었어요. 우리 오늘 읽은 말씀 64절부터 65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1차 때 인구조사했던 이 출애굽 1세대들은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아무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죠. 그리고 누가 들어갑니까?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들만 가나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그 가운데서도 새로운 세대를 이끌 수 있는 두 명의 지도자를 하나님은 남겨두시는데 그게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이죠. 자, 이들은 1세대들이에요. 이들은 애굽의 세대들입니다. 자, 불순종의 세대에 속해 있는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애굽 세대에서 광야 세대로 넘어갈 수 있게 되었는데, 자, 그렇게 여호수아와 갈렙이 광야 세대로 설 수 있었던 이유가 그럼 어디에 있었느냐? 우리 민수기 14장 24절 말씀을 화면 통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자, 갈렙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 마음이 달랐다라는 거예요. 다른 불순종의 세대들과 그 마음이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들은 나를 온전히 따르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다른 10명의 정탐꾼들이 불평하며 하나님을 대적했던 것과 달리, 자, 이들은 긍정의 보고, 믿음의 보고를 드렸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했으면 믿으면 되는 거예요. 믿고 기도하고 순종함으로 그 땅을 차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들은 어땠습니까? 10명의 정탐꾼들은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다 문제 삼게 되는 거예요. 거주민도 문제고 성읍도 문제고, 자, 모든 것이 다 문제로 보이면서 하나님을 불신하게 되고 걱정을 스스로 키워가게 됩니다. 자, 그랬더니 이들의 삶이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을 세우지 못하고 불신앙 가운데 빠지게 되었어요. 여러분, 그런 불신과 불신앙을 하나님은 절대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런 불신과 불신앙에서 비롯된 말은 나도 망하게 하고 여러분 듣는 사람도 망하게 하고요, 공동체 전체를 죽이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 민수기서에 보니까 부정적인 보고를 했던 10명만 가나안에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말을 듣고 같이 동조하고 같이 불평 불만했던 사람들이 아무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200만 명이 출발을 했는데 몇 명 남았어요? 2명 남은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 2명만 남고 199만 9,998명. 8명은 다 못 들어간 겁니다. 오직 2명만 그 1세대들 중에 가나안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곳이든 긍정적인 요소도 있고 부정적인 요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독교적 사고는 긍정적인 요소를 더 크게 보고 희망을 말하고 믿음을 말하고 우리가 긍정을 말하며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렇게 다른 사람들과 마음이 달랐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을 밟고 취하는 인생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옵니까? 우리 마지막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에게 대하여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두 사람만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자, 이들은 새로운 세대들에게 믿음을 전수해주고 믿음을 물려주는 자들로 남게 된 겁니다. 여러분, 불평과 원망 속에서 무너져가는 그 세대 속에서 마음이 달랐던 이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여러분 그런 믿음, 여러분 그런 믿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때로 상황이 힘들고 열악하고 여러분 그렇다 할지라도 나에게 약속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또 나의 힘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여러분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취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우리 후대들에게 그런 믿음의 본을 보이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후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며 우리 새로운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땅으로 인도하는 여러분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먼저 믿음의 본을 보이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후대들에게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가운데로 나아가는 믿음을 우리가 온전히 잘 가르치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들을 우리 후대들이 아름답게 잘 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여러분 그 사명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호수아와 갈렙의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불평과 원망과 불신에 빠져 있을 때 다른 자들과 마음이 달랐던 하나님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하나님 저희들도 그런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사 우리의 후대들에게 그렇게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여 주옵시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하나님 인도하는 그 귀한 사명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간절히 부르짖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와 하나님 갈렙과 같은 그런 믿음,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다른 자들과 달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 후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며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후대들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이끌었던 하나님 아버지여 그 사명들, 하나님 우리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 우리 각자가 하나님 힘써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적극적이고 도전적이며 하나님 진취적인 하나님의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음에도 우리가 하나님 여전히 부정적이고 패배주의적인 마음과 하나님 생각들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오늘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 각자와 생각 안에, 하나님 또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 그런 부정적인 마음과 생각들이 있다면 하나님 다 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하나님 온전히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 그 믿음 위에서 우리가 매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나는 연약하고 나는 할 수 없지만 나에게 약속하시며 나에게 능력 주시는 아버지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다라는 하나님 그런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도전하며 오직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시대를 이끌며 하나님 우리 안디옥 교회를 하나님 앞장서서 이끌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믿음의 주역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와 하나님 전도의 일을 함에 있어서도 하나님 부정적인 요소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항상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온전 우리가 신뢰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를 둘러싼 모든 여리고가 다 무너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모든 대적들이 하나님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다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믿음으로 성취하며 쟁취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저희들의 귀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 그렇게 불평과 불신의 말이 아닌 믿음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서로의 믿음을 아름답게 세워주게 하여 주옵시고, 이끌어주는 하나님의 그런 긍정의 영성이 우리 가운데 아름답게 꽃피워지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리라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게 하여 주시사 믿음대로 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저희들의 귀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런 믿음의 기도, 절대 긍정과 믿음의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부정적인 마음과 생각들이 다 무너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과 약속만을 품고 우리가 새롭게 인생을 도전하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믿음으로 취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를 둘러싼 하나님 모든 원수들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불신자들의 마음이 하나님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전도의 모든 막혀있는 것들이 하나님 활짝 모든 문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작정하신 영혼들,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들 아버지 주님 앞으로 돌아와 구원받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들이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르짖는 기도마다 응답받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가 이 제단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심령 가운데 차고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모든 상황과 문제와 형편을 덮고도 남음이 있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그로 인하여 우리가 어떤 상황과 형편에 있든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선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시고 영광 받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